날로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음식. 날로 먹는 음식이 건강에 좋은 경우도 있지만 일부 음식은 날로 먹을 경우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날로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. 첫째, 닭고기. 날로 먹은 닭고기에는 살모넬라균이 있을 수 있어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닭고기는 반드시 충분히 익혀서 섭취해야 안전합니다. 둘째, 돼지고기. 날로 먹은 돼지고기 역시 기생충인 톡소플라스마에 감염될 위험이 있습니다. 특히 생돼지고기를 섭취하면 장염이나 다른 감염 질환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익혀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. 셋째, 조개류. 조개류는 날로 먹으면 다양한 세균과 바이러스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노로바이러스나 패혈증균 등은 생조개를 통해 쉽게 감염될 수 있으므로 익혀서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. 넷째, 계란. 날 계란은 살모넬라균에 감염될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면역력이 약한 사람은 날 계란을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다섯째, 소고기. 소고기를 날로 먹을 경우 특히 원산지와 보관 상태가 불분명하면 기생충이나 세균에 감염될 위험이 있습니다. 소고기는 반드시 고온에서 충분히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다섯 가지 음식은 반드시 익혀서 먹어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날로 먹을 경우 식중독이나 감염에 걸릴 위험이 높기 때문에 항상 안전하게 요리해서 섭취하세요.